요즘 뉴스에서 이런 말 자주 듣습니다. 가계대출이 줄었습니다. 대출 관리 정책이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상합니다. 통계는 좋아졌다고 하는데 사람들 체감은 더 팍팍해졌습니다. 대출이 줄었다면 조금은 숨통이 트여야 할 것 같은데 현실은 반대입니다. 왜일까요? 오늘은 이 질문 하나로 시작해 보겠습니다. 대출이 줄어서 좋은 게 아니라 대출이 필요한 사람에게 더 비싸게 빌려야 하는 더 비싼 돈만 남는 구조가 된 건 아닐까요? 요즘 대출 막힌다는 말 정말 많이 들립니다. 은행 창구에서도 부동산 중개소에서도 회사 동료들 사이에서도 같은 말이 반복됩니다. DSR 때문에 안 된대. 이제 은행 대출 거의 안 나와. 그런데 뉴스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. 가계부채 증가세 둔화, 금융 시스템 안정. 이 두 문장이 같은 현실을 말하고 있다고 느껴지시나요? 사람들은 여기서 혼란을 느낍니다. 대출이 줄었다면 우리 삶도 좀 나아져야 하는 거 아닌가요? 그런데 왜 우리는 더 조여오는 느낌을 받을까요? 이유는 간단합니다. 대출의 양이 아니라 대출의 구조가 바뀌었기 때문입니다. 실제로 숫자를 잠깐만 보겠습니다. 2025년 기준으로 보면 전체 가계대출 증가액은 약 37조 원 수준으로 전년보다 줄었습니다. 겉으로 보면 분명히 관리가 된 것처럼 보입니다. 그런데 내용을 들여다보면 다릅니다. 은행권 가계대출은 10조 원 이상 줄어든 반면 이금융권 대출은 오히려 증가했습니다. 숫자는 안정인데 체감이 팍팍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가계대출 관리 정책을 이렇게 이해합니다. 대출을 줄여서 위험을 없애는 정책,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. 이 정책은 위험을 없앤 게 아니라 위험을 이동시켰습니다. 스트레스 DSR이라는 제도, 참 이름부터 부담스럽죠. 복잡하게 설명할 필요 없습니다. 핵심은 이겁니다. 지금 금리로만 계산하지 않고 앞으로 더 올라갈 수도 있다는 가정을 넣어서 대출 가능 여부를 판단하겠다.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변화를 뜻합니다. 대출을 지금 갚을 수 있는 사람에게 주는 게 아니라 미래에도 흔들리지 않을 사람에게만 주겠다는 것입니다. 여기서 판이 갈립니다. 소득이 꾸준하고 직장이 안정적이고 이미 자산이 있는 사람, 이 사람들은 대출 한도가 줄어들어도 여전히 은행 대출을 받습니다. 반면에 소득은 있지만 들쭉날쭉한 사람, 외벌이 가장, 자영업자, 이미 대출이 있는 사람, 이 사람들은 은행 문턱에서 밀려납니다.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 던져볼게요. 이 사람들이 대출이 필요 없어졌을까요? 아닙니다. 아이 학원비, 전세 보증금, 생활비 공백, 기존 대출 상환 필요는 그대로입니다. 바뀐 건 갈 수 있는 문입니다. 은행 문이 닫히면 사람들은 사라지지 않습니다. 다른 문으로 이동합니다. 카드론, 캐피탈, 보험대출, 저축은행, 리볼빙. 문제는 이 문들이 대부분 연 10%가 넘는 금리라는 점입니다. 카드론 평균 금리는 10% 중반 수준이고 저축은행이나 캐피탈은 20%에 가까운 경우도 드물지 않습니다. 이 순간부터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?
대출 총액은 줄어듭니다. 통계는 좋아집니다. 하지만 이자 부담은 훨씬 커지고 상환 구조는 더 가혹해집니다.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느낍니다. 대출은 줄었다는데 왜 나는 더 힘들지? 이건 기분 탓이 아닙니다. 구조적으로 맞는 체감입니다. 위험은 사라진 게 아니라 은행 밖으로 밀려났기 때문입니다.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가야 할 게 있습니다. 바로 지역 차이입니다. 스트레스 DSR 3단계는 모두에게 똑같이 작동하지 않습니다. 수도권은 스트레스 금리가 그대로 적용되면서 대출 한도가 10% 이상 줄어드는 경우가 많습니다. 반면 지방은 일부 완화나 유예가 적용됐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제도는 서울과 수도권에 사는 분들이 체감상 훨씬 더 세게 맞고 있습니다. 이제 실제 사례 하나 보겠습니다. 이번 이야기는 주거 문제가 아니라 대출 구조에서 밀려난 사람의 이야기입니다. 이준호 씨 40대 초반입니다. 자영업자입니다. 장사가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매출은 있습니다. 하지만 매달 일정하지 않습니다. 좋은 달도 있고 버거운 달도 있습니다. 준호 씨는 대출을 더 늘리려 한 게 아닙니다. 기존 대출을 조금 정리하고 싶었습니다. 금리 부담을 줄이고 월 상환액을 조금이라도 안정시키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은행을 찾았습니다. 돌아온 말은 간단했습니다. 스트레스 DSR 적용하면 한도가 안 나옵니다. 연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소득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. 다만 안정적이지 않다는 이유였습니다. 그 순간 준호 씨의 선택지는 바뀝니다. 은행이 아니라 다른 금융사 금리는 더 높고 조건은 더 까다롭습니다. 그런데 선택지가 없습니다. 이게 바로 지금 가계대출 관리 정책이 현장에서 작동하는 방식입니다. 대출이 줄었다는 건 사람들이 덜 빌린다는 뜻이 아닙니다. 빌릴 수 있는 사람이 바뀌었다는 뜻입니다. 그래서 체감은 더 팍팍해집니다. 이제 여기서 외부 충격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만약 갑작스러운 블랙스완 같은 외부 충격이 오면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. 집값이 얼마나 떨어질까? 하지만 실제 시장에서 가장 먼저 변하는 건 집값이 아닙니다. 거래량입니다. 사려던 사람이 멈추고 팔려던 사람도 멈춥니다. 거래량이 얼어붙습니다. 이 단계에서는 가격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. 뉴스에는 이렇게 나옵니다. 집값은 보합입니다. 하지만 현장은 다릅니다. 계약이 없습니다. 문의가 끊겼습니다. 이 상태가 길어지면 그 다음 단계가 옵니다. 버틸 수 있는 사람은 기다립니다. 하지만 자금 압박을 버티지 못한 일부에서 급매가 나오기 시작합니다. 그때부터 가격이 움직입니다. 그래서 이 국면에서 가장 위험한 구조는 이겁니다. 거래가 멈췄을 때 움직여야만 하는 사람, 대출 구조가 빡빡한 사람, 현금 여력이 없는 사람, 선택지가 하나뿐인 사람, 이 사람이 가장 먼저 흔들립니다. 그래서 지금 대출을 고민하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. 이 대출 구조로 거래가 멈춰도 나는 버틸 수 있는가? 금리가 아닙니다. 집값도 아닙니다. 바로 구조입니다. 지금의 가계대출 관리 정책은 나쁜 정책도 아니고 좋은 정책도 아닙니다. 다만 분명한 건 하나입니다. 이 정책은 모든 사람을 보호하지 않습니다.
선별합니다. 그래서 누군가는 안정감을 느끼고 누군가는 더 팍팍해졌다고 느낍니다. 그 차이가 지금 우리가 느끼는 체감의 격차입니다. 오늘 이야기의 결론은 이겁니다. 대출이 줄어서 세상이 안전해진 게 아닙니다. 위험이 눈에 띄지 않는 곳으로 이동했을 뿐입니다. 그래서 지금 필요한 건 대출을 더 받을까 말까가 아니라 이 구조 안에서 내가 어느 쪽에 서 있는지 정확히 아는 것입니다. 은행 대출이 막혔다고 해서 그게 개인의 실패는 아닙니다. 판이 바뀐 겁니다. 그 판에서 어떤 선택이 나를 더 오래 버티게 만드는지 그걸 생각해야 할 시점입니다. 지금 이 고민이 여러분 이야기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이 판은 혼자 버티기엔 너무 팍팍한 판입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